풀까? 이런 것들. 자, 이동 거리다 맞지?
네.
이동 거리라고 했고요. X는 N명을 이미 추출했다 했고요. 그때의 표본 평균이 이거고요. 이를 이용해서 이동거리 평균은 이제 모평균의 신뢰 구간을 하라고 돼 있네요. 맞죠?
네.
95%. 그러면 x bar 빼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쓰는 거 알겠죠? 플러스 이렇게.
네.
자, 그러면 여기서 x bar는 8.1인 거 맞니?
네.
그 다음에 여기 k 값은 문제를 믿어야 되겠죠?
네.
문제에서 이쪽 넓이가 표본 표준 편차에서 표준 정규 분포에서 얘 넓이가 0.95가 되게끔 하는 값이 1.962k다라는 거 맞니?
네.
그 다음 루트 n, n 안 알려줬습니다. 그 다음 얘는 시그마 모르죠?
네.
그 다음 m, 그 다음 8.1 플러스 1.96 루트 n분의 시그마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B 빼기 A 하래. 이게 A고 이게 B거든. 근데 B 빼기 A는 어떤 개념이랑 똑같지?
네.
신뢰 구간의 길이. 알았나?
네.
신뢰 구간의 길이. 여기에서 이거 뺀 건 신뢰 구간의 길이다. 알겠지?
네.
공식이다 이것도.
네.
근데 원리를 설명해 준 거야. 그래서 B에서 이걸 빼면 이거 날라가 안 날라가?
날라가.
그럼 이거 몇 배가 돼? 여기에서 이거 빼면 8.1 날라가지?
네.
이거 몇 배가 돼?
아, 2배.
2 곱하기 100분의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이게 0.1000분의 784입니다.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해 갔니?
네.
표준 편차 2라고 줬네, 맞지?
아.
그러면 시그마 대신 2 넣으면 되겠지?
네.
그러면 쌤 어떻게 빨리 계산하는지 잘 봐. 지금 이거 날려서 10으로 씁니다. 약분시킬 수 있는 약분시킵니다. 그 다음 784는 아마 얘랑 약분이 될 겁니다.
네.
4배를 해줄까요? 대략적인 것만 생각해자. 4배 해주시면 38, 7, 되는 거 맞지?
네.
이렇게 뭐냐? 4지?
네.
그리고 너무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한번 정리해줘. 이런 식으로. 알았니?
네.
그래서 양변에 5도 곱하고 얘도 곱하면 20은 2루트 n 맞아?
네.
루트 n은 10 맞아? N은 뭐다?
100.
100이다. 이거 조심하라고 했지?
네.
양변 제곱 이렇게 들어간다 알겠지? 그래서 n은 100이다.